경기 시작합니다. 일 피 HWC, 이 피 훈이. 이건 이건 초반 롱 노트에서 미스 나면은 망하는 거야. 여기서 여기서 미스 나면은 허탈하죠? 아, 역시 잘하네 다들. 아, 조현우 발 꼬였어. 긴장했어 긴장했어. 일단 배드 났어 현우는. 와, 미스 강재훈! 난리 났죠 지금? 아, 지금 뒤에 밀리아랑 에로스 신났죠 지금? 개쪼개고 있네. <laughs> 과연 이제부터 폭차 시작! 계단 잘 넘어갔고 마지막! 허리틀기 어려워요. 강재훈 다 끌었어. 와, 강재훈 안 틀려. 강재훈 안 틀리네. 아, 밑에 갖고. 아, 경기 끝났습니다. 이거는 내가 보기엔 강재훈이 이긴 것 같습니다. 이번 판은 재훈이가 콤보스가 높았어.
Yeah, I knew you could do it.
오! 야, 현우가 이겼네 이거를.
Wow, new record.
야, 육십사 그렛인데 씨 이거. <laughs> 야, 얼마 차이 나는 거야? 한